안녕하세요. 당신의 건강을 연구하는 물리치료사 physio 연구입니다. 혹시 폼롤러로 이렇게 해본 적 있지 않으세요? 이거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마사지는 지금 허벅지 바깥 옆쪽에 있는 아이티 band라는 곳을 타겟팅해서 스트레칭 시키려 하는 건데, 이 아이는 장경인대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특히 장경인대는 몸에서 매우 탄탄한 구조물인데, 이 인대는 공같이 무거운 애들이 밟고 지나가도 늘어나지 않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예요. 폼롤러로 이렇게 강한 자극을 주면 인대가 늘어나면서 풀리는 게 아니고 오히려 염증이나 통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이 인대가 짧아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유는 위에 위치한 대퇴근막장근이라는 근육 때문인데, 이 근육을 풀어주면 원래 하던 폼롤러보다 아픔도 훨씬 덜하고 편안하게 스트레칭을 진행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폼롤러, 마사지볼, 그리고 맨몸으로 진행한 스트레칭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운동 후 이거 꼭 해보세요. 운동 후가 아니더라도 평소 집이나 회사에서 오래 앉아 계셨다면 한번 꼭 따라해 보십시오. 시원하고 좋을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우선 대퇴근막장근을 찾아볼게요. 바지 주머니에 손을 넣었을 때 깊숙하게 넣는 게 아니라 살짝만 넣어줄 거예요. 엄지 부분 쪽에 골반이 톡 튀어나온 부분이 만져질 거예요. 살짝 넣은 상태에서 주머니에 손을 넣었을 때 골반이 툭 튀어나온 부위에 엄지가 닿고 나머지 손바닥이 있는 부분 있잖아요. 거기가 바로 대퇴근막장근입니다. 자, 이제 대퇴근막장근 찾았으면 바로 마사지볼로 시작해 볼게요. 집에 마사지볼 하나씩 있을 거예요. 없으면 다이소에서 하나 사시면 됩니다. 주머니에 살짝 손을 넣고 대퇴근막장근을 찾은 상태에서 마사지볼을 갖다 대고 문질문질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를 살살 문질러줘도 좋지만 힘들잖아요. 대퇴근막장근에 마사지볼을 그냥 댄 상태에서 가만히 엎드려 계시면 됩니다. 엄청 쉽죠? 여기에 조금씩 양옆으로 몸을 움직이면서 자극을 줘도 되고 조금 더 불편한 부분에 가만히 볼을 대고 누워 계시기만 해도 됩니다. 이 상태로 삼십 초 정도 유지해주세요.
자, 두 번째는 폼롤러예요. 마사지볼로 한 부분과 똑같이 얇게 주머니에 손을 넣고 대퇴근막장근을 찾은 후에 폼롤러에 대고 엎드려 줄 겁니다. 폼롤러를 댔을 때는 몸이 약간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느낌을 받으시면 됩니다. 바지 재봉선처럼 완전 옆에 있는 게 아니거든요. 위아래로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 거 열 번 진행할게요. 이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이 크진 않습니다.
자, 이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마사지 해볼게요. 만약 스트레칭할 시간이 없다면 위아래 왔다 갔다 하는 거 말고 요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 것만 하셔도 무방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맨몸 스트레칭 해볼 거예요. 천장을 보고 누워준 상태에서 무릎을 세운 뒤 다리를 꼬아줍니다. 그 후 위쪽에 있는 다리 방향으로 다리를 넘겨줄 거예요. 화살표로 표시된 부분이 당기는 느낌이 날 거예요. 이때 골반과 허리가 바닥에서 자연스럽게 뜨는데 허리 커브가 과도하게 꺾여 있는 상태로 딸려가는 게 아니고 허리 커브를 최대한 만들지 않고 딸려간 골반을 바닥으로 눌러준 상태로 진행해 주세요. 이 영상에선 왼쪽 골반을 바닥으로 눌러준다는 느낌이 나야겠죠? 자, 이젠 반대쪽으로 진행해 볼게요. 다리를 반대다리로 꼬고 왼쪽으로 다리를 넘긴 상태에서 오른쪽 골반을 아래쪽으로 누르는 힘을 유지합니다.
오늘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